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메탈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메탈 같은 경우에 음봉이 어제부터 급격하게 나오면서 엄청난 급락이 단기적으로 보여지게 되었죠. 하지만 이거 확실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오케이, 빠지는 건 빠진다 이겁니다. 하지만 하락 제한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악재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치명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순환매로 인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많은 종목들이 아래에서부터 순서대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회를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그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냐? 24년 5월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6분에 칠리즈 192원에 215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종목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일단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특별한 호재가 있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대규모의 매집이 꾸준하게 있었고 이 고점 부분에서 현재 매도가 없으니까 매도 나오기 전까지는 편안하게 보자. 자, 그래가지고 실제로 저는 말뿐이 아니라 계속 저도 팔로우업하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딱 눈에 들어온 특이점이 뭐였냐면은, 자, 그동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제대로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었었잖아요. 근데 갑작스럽게 여기를 돌파하는 걸 넘어가지고 힘있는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래량 붙으면서 뭔가 이전과는 다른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아, 이건 터지겠다 생각을 해서 여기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목표 215원을 돌파해가지고요, 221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매도해도 215원보다는 높은 자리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12% 쉽게 먹고 나올 수 있겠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칠리즈 성공했는데, 근데 이 종목만 있는 건 아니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5월 27일 월요일 오전 10시 51분에 체인링크 23,860원에 26,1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로 안내드렸었다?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여기에 RWA 테마 계속 반응한다. 이것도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체인링크가 RWA의 대장이었습니다. 해가지고 완벽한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그건 힘들었고, 여기 핵심 라인 딛고 올라가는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 그 이후 목표로 했던 26,100원을 돌파하면서 가격적으로 26,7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10% 언저리 수익 달성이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방금 본 체인 링크와 칠리즈를 통해서 누적 20%가 넘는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헤쳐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다음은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준비해가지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지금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괜찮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되 만족스럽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어떤 뉴스 때문에 메탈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 자, 미국 1등 거래소죠. 코인베이스에서 6월 14일 메탈 상장 폐지를 진행한다 이야기가 들려오다 보니까 요것 때문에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게 메탈에 엄청난 악재가 있어서 상장 폐지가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레이어 2로 migration 진행한다라고 하는데 코인베이스가 토큰 airdrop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다 보니까는 아, 요거 때문에 거래 중지가 되는구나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완전히 코인베이스랑은 인연이 끝난 거냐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과거의 다른 종목의 사례를 보면 보통 이럴 때 어땠다? 다시 재심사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상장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메탈은 솔라나부터 시작해서 트론 쪽에서 엄청난 데이터를 이미 뽑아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심사 관련 내용에 있어서 다시 한번 가능성 커질 수 있고, 그러면 야, 이거는 생태계 펀더멘탈이 해쳐진 게 아니기 때문에 하락을 하더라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향후 관련 내용 때문에 또 한번 올라갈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쪽에서 차지하고 있는 거래 볼륨을 살펴보게 되면요, 그렇게 안 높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거래 볼륨 상위권을 보면 업비트, 바이낸스, 후오비, 빗썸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코인베이스는 top 10 안에 아예 들어가지도 않고요. 뒤를 보면은 아, 여기 있구나. 전체 볼륨의 1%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거래 1%면 그냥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거든요. <laughs> 그러면 야, 이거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상폐 이슈 긍정적인 부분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무엇? 상폐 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6월 14일 관련 일정이 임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지금 이 부근들에서 계속 이 방어가 되고 있잖아요. 방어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홀딩하면서 보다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치고 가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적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오히려 하락 큰 것보다 상승 큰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았거든요. 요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이 타이밍에 올라가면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지 생각하면은 자, 61선 계속 떨어지고 있죠. 돌파했을 때 여기 위에서 버티면 결국 여기를 중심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면 두 번이나 최근 반복된 패턴이 이번에 또 한 번 반복된다? 야, 그러면 이건 이용해야죠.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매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1순위로 보시고 그 다음에 쭉 끌고 가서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최소 전고점 그 이상까지 노려보는 전략으로 메탈 잘 마무리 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될지에 대해 핵심만 딱딱 설명을 드렸는데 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자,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내용이 좋은 만큼 여기서 손을 놓을 순 없잖아요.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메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결국 여기서 홀딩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먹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에 집중해서 다 적어놨습니다. 취향껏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다만 만족스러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알트코인 전체가 순환매가 돌 것이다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죠. 실제로 매집까지 진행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거 놓치지 말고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어떤 게 있었냐면 정확하게 24년 5월 28일 화요일 오후 2시 36분에 제가 칠리즈 192원에 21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칠리즈였냐? 이전 영상에서 상승 이후에 제가 두 번 정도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올라온 게 아니었는데 이 구간부터 꾸준하게 매집이 많이 진행이 되었었고 여기에서도 매집이 계속되는 걸 넘어서 아래에서 샀던 물량이 거의 풀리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매도가 없었다. 요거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딱 봤더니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었죠. 그 타이밍에 한번 위에 있는 고점 볼린저 밴드 상단에 그동안 돌파를 못하다가 갑자기 뚫는 움직임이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이전과 패턴이 달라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요 음봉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를 중심으로 쭉 올라가기 시작해 최고 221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네, 이제 목표로 215원을 보자 말씀드렸는데 시간이야 조금 걸리긴 했지만 걸어만 놨으면 이거 달성 완료됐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12% 이상은 먹을 수 있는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칠리즈 하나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칠리즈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5월 27일 월요일 오전 10시 51분에 체인링크 23,860원에 26,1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이더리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장의 대장 테마인 RWA의 대장이죠. 자, 그래가지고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안내 드렸는데 현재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목표로 했던 26,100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고 26,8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12% 먹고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설령 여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판다라고 하더라도 10% 언저리의 수익은 나오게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보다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두 종목만 하더라도 20%가 넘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준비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